조선 위대한 성군 세종대왕의 시대, 하늘에서 기이한 일이 벌어졌어요. 바로 붉은 비가 쏟아진 사건이죠. 평화롭던 한낮, 갑자기 온 세상이 붉게 물들었고 백성들은 충격과 공포에 빠졌습니다. 조선왕조실록, 세종실록에는 이 놀라운 기록이 상세히 남아있어요. 1445년 3월 한양을 비롯한 여러 지역에 붉은색 비가 내렸죠. 사람들은 옷과 땅이 붉게 변하는 광경에 경악했고 이를 하늘의 불길한 징조로 여겼습니다. 왕실 역시 이 현상을 심각하게 받아들여 세종은 하늘에 제사를 지내고 민심을 살피며 국가의 안녕을 빌었어요. 그렇다면 정말 하늘에서 비가 내린 걸까요? 현대 과학은 이 붉은 비 미스터리를 풀어줍니다. 이는 주로 황사나 흙먼지가 섞인 비가 내릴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멀리 사막에 붉은 흙먼지가 바람을 타고 날아와 구름과 섞인 후 비와 함께 떨어지는 거죠. 세종시대의 붉은 비 사건은 과학 지식이 부족했던 과거의 자연현상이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두려움과 인상을 주었는지 보여주는 흥미로운 사례입니다. 500여 년 전의 기이한 하늘 이변을 통해 당시 사람들의 세계관과 삶을 엿볼 수 있습니다.